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로마서 8장의 말씀은 확신을 심어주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신 사람들, 다시 말해 하나님이 독생자와 함께 가족으로 받아들이기로 결정하신 자들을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영화롭게 하신 사건은요, 미래에 일어날 일이면서 과거의 시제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사건이 하나님의 판결 속에서 확정된 것으로 이미 다 이루어진 것과 다를 바 없다라는 그런 말씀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확신 있게 선포할 수 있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택하시고 구속하시는 아버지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라고 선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택하여 주신 은혜, 또 구원하여 주신 은혜, 오늘도 우리를 붙드시고 영원토록 다스려 주시는 은혜에 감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